인내심? 그거 그냥 무작정 포기 안 하고 버티는 거 아니냐고요? 천만에요. 바보들의 인내심은 사실 관성에 가깝습니다. 방법이 틀렸고 결과가 안 나오는데도 그냥 하던 대로 참는 거죠. 이건 인내가 아니라 변화가 두려운 게으름입니다. 하지만 고수들의 인내심은 계산된 기다림입니다. 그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지금 이 고통이 반드시 필요한 과정인지 매 순간 치열하게 질문합니다. 바보는 벽을 머리로 들이받으며 참지만 고성과자는 벽을 넘을 사다리를 만들 때까지의 시간을 견딥니다. 버티는 힘은 같아도 그 끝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죠. 포기하지 않는 것보다 중요한 건 무엇을 위해 견디고 있느냐입니다. 무의미한 존버를 하고 있나요? 아니면 승리를 위한 전략적 인내를 하고 있나요? 진짜 인내는 실력이고 전략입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의 인내심을 다르게 정의해보세요.